아보카도는 부드러운 식감과 고소한 맛으로 인기 있는 열대과일입니다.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 다이어트와 피부 미용에 좋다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. 하지만 이 아보카도도 잘못된 섭취법이나 과다 섭취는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아보카도의 놀라운 효능과 함께 과하게 먹었을 때 생기는 문제, 섭취 시 주의사항, 맛있고 건강한 레시피, 그리고 제대로 먹는 방법까지 꼼꼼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보카도의 좋은 효능. 아보카도에는 불포화 지방산인 올레산이 풍부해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. 또 비타민 E, C, 칼륨, 마그네슘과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피부 노화를 막고 혈압 조절에도 효과적입니다. 식이섬유도 많아 장 건강 개선 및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이렇게 영양소가 풍부함에도 불구하고 지방 함량 덕분에 적은 양으로도 포만감을 주어 다이어트 식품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. 잘못 먹으면 생기는 일. 하지만 아보카도를 너무 많이 먹으면 하루 총 섭취 칼로리를 초과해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으며 지방 함량이 높아 소화가 어려운 분은 복부 팽만감이나 설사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일부 사람은 아보카도 알레르기가 있어 입 주위 가려움, 붓기, 심하면 호흡곤란까지 발생할 수 있으니 처음 시도할 땐 주의해야 합니다. 또한 과유불급, 적절한 양을 넘어서는 섭취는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으니 반드시 조절하세요. 섭취 시 주의사항. 아보카도를 섭취할 때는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하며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너무 익거나 물러진 아보카도는 맛이 떨어지고 소화를 방해할 수 있으니 신선한 상태를 확인하세요. 임산부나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인 분들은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를 조절하는 게 안전합니다. 아보카도 건강 레시피. 아보카도 샐러드. 재료: 아보카도 한 개, 방울토마토 열 개, 양파 반에 반 개, 올리브유 한 큰술, 레몬즙 작은 한 술, 소금과 후추 약간. 만드는 법. 아보카도는 껍질과 씨를 제거한 후 한 입 크기로 썰고 방울토마토와 양파도 비슷한 크기로 준비합니다. 모든 재료를 그릇에 넣고 올리브유, 레몬즙, 소금, 후추로 간을 해 가볍게 버무리면 신선하고 고소한 아보카도 샐러드 완성입니다. 제대로 먹는 법. 아보카도는 신선하고 적당히 익은 것을 선택해 껍질째 깨끗이 씻은 후 껍질과 씨를 제거해 활용하세요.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이내로 섭취하며 다양한 채소와 단백질과 함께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. 처음 드시는 분은 소량부터 시작해 몸 상태를 확인하는 것도 추천합니다. 아보카도는 제대로 알고 적절히 섭취하면 다이어트뿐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이 되는 슈퍼푸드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꼭 기억하시고 건강한 식생활 실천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